또 어업인들의 소중한 재산 피해가 더 커지지 않도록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지원 대책이 필요하겠습니다.
참, 이제 전에 윤석열, 윤석열 하더니 이재명으로 바뀌었습니다.
관계부처들이 민간과 협력 체계 구축을 통해서 현장 중심의 신속재난 대응팀을 구성해 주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출하가 가능한 생물들은 조기 출하를 유도하고 비상품어는 조기 수매한다든지 또 양식장 필수 대응 장비를 지원한다든지 양식 재해보험 가입 확대를 한다든지 등의 대책도 추진해 주기 바랍니다. 음, 자연재해 자체야 막을 수 없겠지만 그 피해 확대를 막을 수는 있습니다. 기록적인 폭염에서 우리들이 우리 국민들의 건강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각 부처가 다양한 행정력을 총동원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 많이 좋네요, 그래도. <laughs>
음, 지금 소비 쿠폰 집행이 곧 이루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예, 빨리 지, 지급해 주세요.
아, 지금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고 어, 특히 골목 상권 또 우리 취약계층들 또 서민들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빠른 경제 회복을 위해 민생의 모세혈관이라고 할 수 있는 자영업자 또 소상공인들의 경영 안정이 급선무입니다.
예, 빨리 지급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재난지원금 빨리 주세요.
지난해 폐업한 사업자가 처음으로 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하는데 참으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내수도 극도로 위축된 상황이어서 정부가 역량을 총동원해서 소비 촉진, 내수 진작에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오는 이십일 일부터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지급될 예정인데 휴가철 등을 맞아서 지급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들이 다양한 소비 촉진 프로그램을 가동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수 회복을 이어갈 수 있는 후속 대책들도 선제적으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하여튼 이재명 대통령 잘합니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laughs> 윤석열, 윤석열 또 대반해. <laughs> 어쨌든 간에 뭐, 이재명 대통령 돈만 주면 뭐 좋은 거죠. 돈만 주면 돼요. 뭐. 대통령 누가 되나 다 똑같아. 대통령 누가 되나 다 똑같습니다. 돈만 많이 주면 되죠. 아, 교도소 얘기하다가 하여튼 간에 오늘 뭐 이래 뭐 이, 그 윤석열 또 감옥에 갔으니까 내가 전공이 또 감옥 아닙니까? 감옥. 오늘 감옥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옥에 가면 안 돼요. 감옥에는 가면 안 된다. 될 수 있으면 감옥에는 가지 마세요. 감옥에는 가지 마세요. 될 수 있으면은 감옥에는 가지, 가시지 마라. 감옥에는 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일단은 그 오늘 뭐 감옥 얘기를 한 두 시간 해보겠는데, 일단 댓글을 한번 볼까요? 댓글은 오늘이 오늘 운세를 좀 또 봐야 되겠네. 잠깐 보자. 목소리는 잘 나오지요. 이 방송을, 방송을 하니까 목소리가 안 나오더라니까. 목소리가. 방송을 뭐 불나게 나는 연락이 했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목소리 잘 나오십니까? 아, 목소리 나오네요.
목소리 잘 나오십니까? 아, 목소리 나오네요.
바위, 바위, 바위 이게 뭐 고추 얘기는 하지 마이소. 그거는 고추는 비뇨기과 의사한테 갔어요, 의사. 그 맨날 뭐 고추 가지고 인생 사는 것도 아니고, 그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 마음이 중요해요. 그 고추가 뭐 여자가 뭐 인생 사는데 뭐 고추로 삽니까? 어? 고추는 그 고추밭에 가서 고추 많아요. 고추밭에 가면은 저 밭에 가면은 고추가 많고, 그 너무 그 성적인 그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안 되고 인생은 그 착하게 살아야 돼요. 성관계도 이제 우리 인간이.